일곱 구의 시체가 들어왔습니다. 아침 출근하고 얼마 안 되는 거의 같은 시간대였죠. 일곱 구의 시체, 일곱, 여자 일곱, 일곱 모두 자살, 모두 부검 희망. 아주 희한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? 라고 얘기하며 우리 모두는 신기해했습니다. 하지만 잠시 후 모두는 그저 우연이라고 얘기를 하며 슬쩍 웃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건 정말 우연이었으니까요. 응, 안 갔어? 왜? 왜 또 잠이 안 와? 어떻게 해줄까? 사람들 아직 안 왔어. 조금 있어야 될 거야. 원래 야식들 엄청 드셔서. 뭐가 무서워? 시체란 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공포스럽거나 음산한 게 아니라니까? 미안해, 매일. 내일은 괜찮을 거야. 비번이니까. 그 얘긴 다 된 거잖아. 또 왜 그래? 나 내가 하는 일에 만족하면서 즐겁게 살고 있어. 이 일이 뭐가 어때서? 이젠 너까지 왜 그래? 알았어. 알았으니까 내일 얘기해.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고. 아니, 그러니까 내 말.